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 하나님 음성 듣는 연습 잘 하고 계신지요? 네, 오늘은 벌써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 세 번째 강의 들어가기 전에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두 번째 강의를 한번 복습해 볼까요? 지난주 강의는 내 음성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첫 번째, 말씀을 통한 분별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성령의 내적, 외적 증거를 통하여 분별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지나가고 난 이후에 세 번째는 경건하고 지혜로운 영적 멘토를 통하여 분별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강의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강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으라 라는 강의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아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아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성경 말씀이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위조 지폐 감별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지요. 요즘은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것을 기계를 통해서 많이 한다라고 해요. 근데 기계가 아무리 발달하고 감별법이 많이, 어, 수준이 많이 높아졌다 할지라도 기계가 할 수 있는 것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만 감별이 된대요. 나머지 오 퍼센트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감별이 안 돼요. 그것은 사람이 직접, 어, 돈을 보면서 감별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감별할 수 있는, 어, 훈련은 어떻게 받는 것일까요? 이 위조 지폐 감별사들은 평소에 계속해서 진짜 지폐들을 연구한다라고 합니다. 세계 각국의 나라의 돈들의 진짜 지폐들을 연구하고요. 달러의 구석구석까지 다 연구해서 진짜를 확실하게, 어, 알아둔다라고 해요. 그래야 위조 지폐를 금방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그러합니다.
내 안에 혼재하는 여러 가지 음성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무엇을 통해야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일까요? 성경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성경 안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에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는구나. 성경은 바로 나에 대해 증언하고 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에 대해 알고 싶다면 성경을 펼쳐라. 그리고 성경을 펼쳐서 읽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 무엇보다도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유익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알려주고요. 두 번째는 성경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먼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말을 전할 때에 그 사람의 말 속에 들어있는 내용을 전달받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내용만 전달받을까요? 아니죠. 그 말을 전달하는 사람의 말 속에 내용도 전달받지만 말하는 사람의 성품과 인격도 동일하게 함께 전달받게 됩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점점 더 알아가고 느끼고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내면 속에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평소에 말씀을 가까이 한 사람들이라면 그 내면의 소리들 중에서 하나님의 음성의 성품과 그리고 색깔과 결을 알기 때문에 구별하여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성경적인 세계관과 가치관을 줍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와 원칙과 방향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고 다양한 상황들을 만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심지어 사회의 여러 가지 이슈들을 만나게 될 때에 무엇이 진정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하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바르게 듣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말씀 앞에 앉아야 합니다. 말씀 앞에 앉아야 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성경 말씀은 문자로 기록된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꾸준히 읽다 보면 성경 말씀 속에서 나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뭔가 나에게 말씀하시고 싶어 하는 부분이 있구나라는 것을 감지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말을 걸어오시는 것입니까? 로고스의 말씀을 레마의 말씀으로 받게 하셔서 말을 걸어오십니다. 로고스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성경 말씀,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이 바로 로고스의 말씀이지요. 우리가 이 로고스의 말씀을 펼쳐서 읽을 때에 말씀 가운데 눈물이 나고 감동이 오고, 그리고 그 말씀을 읽을 때 나의 죄가 깨달아지고 회개가 일어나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지점이 바로 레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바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지점이지요. 그리고 이 지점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지점입니다. 이렇게 로고스의 말씀을 레마의 말씀으로 받도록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무엇에 묶여 있는 것인지, 그리고 나를 두렵게 하는 두려움의 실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읽을 때에 깨닫게 해주시지요. 그리고 또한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말씀, 가르치셨던 말씀이 또한 기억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리고 성경을 묵상할 때에 반드시 성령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제게 깨닫게 하시는 것들을 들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읽기 전에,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겸손하게 성령님을 초청하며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서 바로 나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왜 말씀 앞에 앉는 시간이 필요할까요? 세 번째 이유는 성경 말씀이 바로 성령의 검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네 마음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참 소홀히 여깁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의 마음의 중요성을 너무너무 잘 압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이야말로 생명의 샘이 흐르는 지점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호시탐탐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노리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울, 분노, 좌절, 미움, 자기 자랑, 교만 이러한 생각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넣어줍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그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인 줄 알고 품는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런 착각을 할까요? 우울하게 만드는 어떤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나를 화나게 만드는 정말 일상에서 일어난 어떤 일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랑을 하고 싶은 어떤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 안에 이러한 감정들이 일어날 때에 이거는 당연히 내 감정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사단이 바로 그 지점을 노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지점 가운데서 노리고 있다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마음과 생각들을 넣어줌으로써 우리가 그 방향으로 가도록 경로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단이 주는 생각을 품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은 주님의 음성이 아닌 다른 음성을 따라 살도록 사단이 만들어 갑니다. 이것이 사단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단의 공격을 대항할 수 있는 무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 전쟁을 하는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이 그 전쟁에 어, 나가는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에베소서 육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는 중요한 무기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가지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말씀의 검을 드는 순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양날선 어떤 칼보다도 더 예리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해 냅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들은 예리한 날을 가진 칼을 가지고 짐승들의 각을 일일이 떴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바칠 것과 버릴 것을 구분했습니다. 이처럼 예리한 양날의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 땅의 것과 하늘의 것이 우리가 구분되기 시작합니다. 검과 같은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의도에 숨겨진 부분까지 샅샅이 쪼개어 꿰뚫어 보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양날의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으면 사단이 그럴듯하게 우리를 속이고 위장하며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숨어들어와 우리를 마구 흔들어 대어도 우리는 숨어서 속이는 사단의 소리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말씀이 그것을 찾도록 하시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는 자들이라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두 말씀 앞에 앉아 있어야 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이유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왜 말씀 앞에 앉아야 합니까? 첫 번째, 성경 말씀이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성경 말씀은 문자로 기록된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성경 말씀이 바로 성령의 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벌써 새로운 한 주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귀 기울이고 있는 모습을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 앞에 나와 당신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을 정말 즐거워하십니다. 그런데 무엇을 통해서 들려주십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란 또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특별한 것, 신비한 것, 그런 것 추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상한 곳 찾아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묵상하십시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훨씬 더 친밀하게 가까이에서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기 원하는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